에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 말씀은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어떤 광야의 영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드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서두에는 그 당시 때 로마 황제, 그러니까 아구스도라고 했을 때가 예수님이 태어날 때의 황제라고 한다면 지금은 디베리오 황제 때입니다. 디베리오 황제 15년째 되던 해에 유대 지역은 이 분봉왕, 그 총독으로 본디오 빌라도가 와 있게 되었고, 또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있었고, 또 그 헤롯, 내나 헤롯 집안인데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그러니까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이렇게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유다라고 하는 옛날 그 지역을 포함한 지역은 헤롯이 분봉왕으로 있었고, 다른 지역, 그 주변 지역들은 이제 그의 형제들이 또 그 분봉왕으로 있게 되었던 그런 역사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대제사장은 안나스와 가야바. 그러니까 안나스는 이제 그 안나스가 대제사장이었다가 가야바로 이어지는 그런 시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전체적으로 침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요한이 성경적으로 본다면 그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라는 그런 의미를 부여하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던 침례 요한, 그를 묵상하고, 또 우리가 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을 같이 나누고 오늘 능력기도 시간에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광야의 소리라는 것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것은 그게 정말 어떤 세상적인 것도 없는 순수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곳입니다. 광야라고 했을 때 그 광야는 메마르고 고독하고 텅 빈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부정적으로 보면 우리 인생의 상실감과 절망감 속에 어떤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지만, 긍정적인 면으로 본다면 그것이야말로 자기를 성찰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올곧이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서라는 말은 그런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말은 일단은 우리가 순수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음성, 이런 의미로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항상 정말 이 광야의 영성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40년간 연단을 받으면서 그들의 신앙을 연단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광야라는 것은 유대인들에겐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곳은 세상적인 것, 또 뭐 물질적인 것, 어떤 그런 복잡한 것이 없는 그야말로 고독함과 메마름과 궁핍함 속에서 올곧이 자기를 돌아볼 수 있는 성찬의 시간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성도 이것이 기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지, 그걸 벗어나 버리게 된다면 우리의 신앙은 생명력을 잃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광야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여러분의 신앙도 광야에서 살아남는 신앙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신앙인 거예요. 뭐 때문에 교회 다니고 뭐 때문에 교회 다니고 뭐 때문에 교회 다니는 걸 나쁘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없어지고 그것이 없어지면 교회 안 다닐 겁니까? 내가 뭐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그 조건이 없어져 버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일도 없고 기도할 일도 없어진다면 그건 정말로 그야말로 죽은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거 다 뛰어도 그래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광야의 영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침례 요한은 바로 그런 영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2절 말씀 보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 다 빼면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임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과 나와 고독한 독대, 그게 광야예요. 거기에서 진정한 자기 성찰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그런 순수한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무엇 때문에 이유가 붙지 않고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기에 그냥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과 늘 상의하는 기도를 드리고 그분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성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욥처럼 뭐 하루아침에 재산도 없어지고 하루아침에 의지했던 자녀도 없어지고 또 건강마저도 없어져도 그런 상황에서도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면서 그 속에 자신과 하나님과의 어떤 만남, 그 속에서 자기 성찰과 하나님과의 아주 깊은 어떤 소통을 이루게 되는 모습, 그걸 우리가 배워야 되겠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능력기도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그런 신앙을 배우고 또 견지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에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사울 왕을 이어 다음 왕을 세울 때 바로 이새의 집으로 가서 내가 선택한 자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라고 했을 때 이새 아들들을 다 둘러봐서 다 왕감이었는데 하나님은 아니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 하시는 말씀입니다. 나는 사람이 보는 것을 보지 아니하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사람은 겉모습을 보고 그걸 쫓아가지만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게 바로 광야에서 정말 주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진짜 그때 내 신앙은 어떤가? 욥을 사탄이 시험해서 그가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기는 것은 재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건 자녀의 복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건 건강 때문입니다. 라고 했을 때 정말로 그럴까? 한번 그거 하나씩 다 없애보자. 그래서 재산도 없어지고 자녀도 없어지고 건강도 없는 상태에서 과연 욥이라는 이 사람의 신앙은 정말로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인가? 그걸 보고자 했던 것입니다. 결국은 사탄의 말이 틀렸고 욥은 당대 의인으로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증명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라는 사람은 이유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냥 그의 인생이 쓰여진 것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도 나타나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없는 곳에서 어떤 이해관계도 얽히지 않는 가운데서 순수하게 순수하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섭섭하다고 해서 예수 믿는 것들 다 꼴보기 싫다고 교회도 떠나버리고 신앙도 불신하고 의심해버리고, 또 어떤 내 기도가 응답 안 된다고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냥 믿음도 다 놔버리고, 이렇게 된 신앙은 만일 욥과 같이 똑같이 사탄이 우리를 시험한다고 한다면 결국은 내 신앙은 내게 하나님께서 복 주신 것을 때문에 믿는 것이 되는 거고, 내게 하나님께서 뭔가를 내 기도를 들어주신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그런 조건부적인 신앙밖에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정말 침례 요한이 당대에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이와 같은 온전한 신앙을 가졌기 때문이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셔요. 그 중심, 이 사람이 정말로 나를 믿는가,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가, 전심으로 나를 진정으로 경외하는가, 그걸 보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진정한 신앙의 민낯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다 걷어내보고 정말 아무 이해관계 없이 순수하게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고 그분을 경외하는 광야의 그런 영성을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광야에서 외치는 메시지는 회개의 메시지입니다. 회개. 그래서 침례 요한이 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하면서 그가 받은 사명, 그게 그에게 주어진 메시지는 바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 침례 회개의 의미를 담은 세례를 주는 것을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만 생각하지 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다 소용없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광야의 영성하고 그가 외치는 이 회개의 메시지하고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진짜 진짜 진정한 신앙을 일궈내기 위해서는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길을 걸어가고 주님을 맞이하고 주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도 회개가 없이는 불가능한 거예요. 진정한 회개. 그 진정한 회개는 단순한 반성 정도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예요. 믿음의 행위라고요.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면서 예배를 성실하게 하지 않는다면 그건 주님을 섬긴다라는 말이 거짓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그게 바로 내 삶의 방향과 태도와 모든 게 다 바뀌었다라는 하나의 고백인 거고 산 열매고 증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 묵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는데 그 말씀 묵상, 이제 기록된 이 성경 말씀을 모세 구약 성경에도 모세 율법을 늘 곁에 두어라 라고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매일의 양식으로 삼고 하루도 빠짐없이 말씀을 묵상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삶의 변화예요. 예전에는 하나님 말씀이 있는지도 몰랐고 뭐 읽지도 않았고 묵상하지도 않았고 그걸 내가 삶에 적용하려는 생각도 안 했지만 내 삶이 완전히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려고 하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하고 알아가고 또 그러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매일같이 꾸준히 규칙적으로 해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삶이 바뀌었다, 방향이 바뀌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진정으로 회개한 사람의 신앙생활의 하나의 표징이 되는 거예요. 증거가 되는 겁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예배 생활이 완전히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고 있는가? 내가 매일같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주님을 묵상하면서 그분을 닮아가고 노력하고 있는가? 그 다음에 거기다 하나를 더 붙인다면 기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소통이니까. 계속해서 내 모든 문제를, 내 근심 걱정, 내가 꿈을 꾸는 것, 계획하는 것, 또 그것을 실행하는 모든 면에 있어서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하나님과 상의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을 따라서 기도하면서 실천하고 있는가. 기도는 실천을 위한 것입니다. 기도는 그냥 묵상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는 게 뭐 때문에 계획을 세웁니까? 실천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잖아요. 계획은 그럴싸하게 잘 세워놓고 끝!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계획을 세우는 목적은 더 효과적으로, 능률적으로, 힘있게 잘 실행하기 위해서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힘있고 능력 있게 효과적으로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해놓고 기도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모든 일을 할 때 기도하면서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내 삶이 바뀌었다라는 증거예요. 변화됐느냐. 침례 요한한테 세례받으러 오는 사람들한테 이 요한은 그걸 외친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말로만 회개한다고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행동의 변화를 가져와라. 이제 곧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실 텐데 그분을 맞이하고 그분을 온전히 섬기려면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
회개해야 된다. 온전히 주님을 정말 받아들이고 내 삶을 주님께 맞춰서 바꾸는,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다. 그러니 오늘 능력기도에 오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기를 바랍니다. 습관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야 돼요. 예배가 삶의 기본이 되고 말씀 묵상이 매일의 영의 양식이 되고 기도가 주님과의 늘 상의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행동하는 거예요. 그것도 변화예요. 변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수 믿는다고 하면 나 교회 다닌다 라는 말은 모임에 나간다라는 말이고, 또 그 어떤 교회라고 하는 우리가 모이는 장소에 가서 함께 교제하면서 함께 뭔가를 한다라는 의미예요. 그게 변화된 거예요. 이게 변화된 거라고. 그래서 광야에 외치는 소리는 회개의 메시지다. 회개는 삶의 근본적인 방향, 태도가 바뀌는 것이다. 그 태도의 변화는 우리가 예배 안 하던 사람이 예배 드리게 되는 거고, 말씀을 읽지 않고 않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닮아가려고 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그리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그 모임에 나가서 믿는 사람들과 함께 뭔가를 같이 한다라는 것. 이것이 특징적인 변화라는 거예요. 이런 면에 있어서 제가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능력기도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네 가지가 더 뚜렷한 열매로 맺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런 열매 맺지 않으면 아무짝에 쓸모 없을 수 있어요. 소금이 짠맛을 잃어버리면 어디다 쓰겠느냐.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다운 행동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변화가 없고 삶이 열매가 없는데 믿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느냐. 정말 소금이 맛을 잃어버린다면, 짠맛을 잃어버린다면 소용없듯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런 행동들이 없다면 그건 아무 맛도 내지 못하고 능력도 나타나지 않는 그런 그냥 무늬만 있는 존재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건 광야에 외치는 신앙이 아닙니다. 광야의 신앙이 아니에요. 이 회개, 진정으로 회개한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온전히 회개함으로 정말 뚜렷하게 누가 봐도 믿는 사람이다, 누가 봐도 저 사람의 삶에는 그런 열매들이 나타나 보인다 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나가 끝끝내 결국은 반항을 하다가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그야말로 소극적으로 회개해라. 안 그러면 40일 후에 이 성이 망한다. 차라리 못 듣기를 바랬어요. 회개 안 하기를 바랬다고. 그렇게 망해버리기를 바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별로 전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회개해라. 하나님이 너희들 40일 지나면 멸망시킨다고 한다. 그랬는데 의외로 그 말을 듣고 막 옷을 찢고 금식하면서 막 철저한 회개 운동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겠다라는 뜻과 계획을 거둬들이셨잖아요. 이게 회개의 능력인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철저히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뜻에 맞게 돌이키고 근본적인 삶의 태도와 방향이 바뀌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능력 기도에 와서 은혜 받는 사람들로서 그러한 삶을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오늘날 우리가 외쳐야 할 메시지는 뭐냐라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이다 라는 거. 그거 우리가 더욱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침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가 되라 라는 사명을 받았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자기 뒤에 오실 메시아를 잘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는 준비를 시키기 위해서 회개하는 회개운동을 일으키고 회개의 의미를 담은 침례를 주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게 그의 사명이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교회와 구원받은 성도들의 사명은 무엇이냐? 세상 앞에 나아가서 모든 사람들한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리고, 그분은 바로 창조자이시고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 죄를 사해 주셨고 우리를 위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분이시다. 그분은 이제 승천하셔서 지금 그분을 믿는 믿음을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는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는 분이시다. 그분을 섬겨라. 회개하고 회개하고 예수 믿어라 라는 복음을 전해야 할 게 바로 이제 침례 요한의 사역을 이어받은 우리들이 전해야 할, 교회와 성도들이 전해야 할 복음인 걸 믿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늘 예수를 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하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말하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 믿어야 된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나오게 하는 것. 그게 우리가 외쳐야 할 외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는 또 다른 의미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은 그 영성을 말하는 거예요. 정말 고독한 가운데 홀로 자기를 성찰하고 하나님과 나만이 어떤 만남을 갖는 그런 순수한 그런 영성이라고 한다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말은 또 다른 의미에서는 아무도 듣지 않아도 외쳐야 된다라는 사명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광야는 사람이 없어요. 만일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사람이 없고 가르쳐야 되는데 가르칠 사람이 없어도 거기에서 돌이라도 앉아놓고 사람이 있는 걸로 상상하면서 가르칠 수 있겠느냐, 외칠 수 있겠느냐, 바로 그런 사명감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담고 있는 우리에게 주는 깨우침이고 어떤 가르침입니다. 한 사람도 듣지 않아도 전할 건 전한다, 이런 마음으로 전해야 됩니다. 뭐 10사람이 있는데 다 듣는 채 만채 오히려 비난하고 욕하고 방해하고, 그래도 우리는 외친다, 이런 마음, 그게 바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예요. 소리예요. 전했는데도 전혀 반응이 없고 회개도 없고 뭐 순종도 없고 그런다 할지라도 외쳐야 할 것이 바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그런 마음 자세로 해야 됩니다. 뭐 1년 동안 매일같이 나가서 전도지를 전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한 사람도 예수 믿는다고 한 사람이 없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야 됩니다. 해야 돼요. 때가 되면 우리가 응답을 받게 될 거예요. 믿는 자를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때가 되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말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돼서 외쳐라, 복음을 전해라 라는 거예요. 가르칠 사람이 없더라도 돌이라도 놓고 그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해야 할 거예요. 단 한 사람이라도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다면 정말 감사하는 거죠. 너무 감사하고 너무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 그게 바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여러분, 우리가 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이 땅에 와서 그의 일평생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선지자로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여 침례를 주다가 결국은 정치적인 문제로 인하여 잡혀 목이 잘려 순교당한 침례 요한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도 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교훈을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광야의 영성을 배워서 정말 어떤 조건이 아닌 그냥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고 그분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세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한 참신앙은 삶의 변화에서 열매를 맺는 것에서 추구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우리가 일평생 죽을 때까지 우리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한 사람에게라도 전한다는 마음으로, 듣든지 안 듣든지 전한다는 마음으로 오늘도 광야의 영성을 가지고 침례 요한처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돼서 듣든지 안 듣든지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의 사명이다 생각하고 정말 순교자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정말 하나님과 단둘이 어떤 조건도 어떤 요구도 없는 그 순수한 마음의 가장 낮은 자리, 고독한 그 밑바닥에서 하나님과 나만의 만남, 하나님께 초집중하고 나 자신을 성찰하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영성을 경험하게 하시고 훈련하게 하시고 그 영성 속에 우리 믿음이 뿌리 깊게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진정한 회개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고 태도가 바뀌고 삶의 방식이 온전히 바뀌어 진정한 참된 신앙의 열매 맺는 신앙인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복음을 듣든지 안 듣든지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